이천십사 롤드컵 티원과 젠지의 사 강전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냐 묻는다면 저는 약간의 망설임 끝에 경기가 끝난 뒤 울음을 참으며 장비를 정리하는 케리아의 모습이라 답할 것 같습니다. 물론 끝까지 승패를 알 수 없는 수많은 명장면이 나온 치열한 경기였지만 케리아의 모습에는 젠지와의 사 강 경기뿐만 아니라 티원이라는 팀이 걸어온 모든 서사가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페이커와 티원을 좋아하는 한 유저로서 느낀 케리아의 눈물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케리아의 눈물을 이야기하면 이번 롤드컵 사 강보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과거 이천십칠 페이커의 눈물과 너무나 닮은 이천이십이 년 롤드컵 결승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의 데프트 언더독의 전설 디알엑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장면이었죠. 이 당시 흘린 눈물에는 케리아 선수가 당시까지 겪은 고난과 좌절이 담겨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데뷔부터 뛰어난 기량으로 재능을 인정받으며 역대급 천재 괴물이라는 별명을 얻은 케리아였지만 이천이십 엘씨케이 스프링 삼 위 서머 준우승 롤드컵 팔 강 티원으로 이적한 이천이십일 엘씨케이 스프링 사 위 서머 준우승 롤드컵 사 강 같이 우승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결코 손에 넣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이천이십이 엘씨케이 스프링 우승 시즌 엠브이피 서머 준우승을 이루어내며 이번에야말로 다다를 수 있다 생각한 순간의 패배였기 때문에 케리아 선수도 무언가 무너진 느낌이 들었다 답할 정도로 강한 좌절감과 아쉬움이 모두 터져나온 슬픔의 눈물이었죠. 어떤 이들은 실패의 기억보다 성공의 기억이 강하다 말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실패의 기억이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성공은 수십만 번의 실패에서 비롯되고 우리는 아직도 어릴 적 겪은 넘어졌을 때의 공포를 기억하듯 생명체로 태어난 이상 기쁨보다 아픔이 클 수밖에 없으며 거기다 케리아 선수처럼 성공 직전에 겪은 실패의 충격은 다시 일어날 힘조차 빼앗아 버릴 정도의 좌절감을 주기 때문이죠. 물론 이천이십삼 년 롤드컵 우승을 이루며 그동안의 좌절감에서 해방되었다 말할 수 있겠지만 롤드컵 준우승 이후 또다시 맛본 이천이십사 엘씨케이 스프링 서머 준우승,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우승까지 총 다섯 번의 준우승의 기억은 우승 한 번으로는 결코 지워질 수 없는 것이었고 그 기억은 이천이십사 시즌에 저조한 성적, 젠지 상대로 겪은 악몽 같은 십 연패와 함께 케리아를 계속 괴롭혔을 것이며 심지어 이번 롤드컵 사 강 사 세트 다 이겼다 생각한 경기가 한순간에 비벼지고 패배 직전까지 내몰린 시점에는 거의 최고조에 달했을 것이다 보니 이 모든 것을 이겨냈을 때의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롤드컵 사 강 사 세트가 케리아 선수에게 중요했던 또 다른 이유는 케리아 선수가 고른 챔피언이 바로 파이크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수많은 챔피언들을 보여준 케리아였지만 사 세트의 파이크는 팀이 밴 픽부터 모든 걸 몰아주며 케리아의 플레이에 모든 것이 걸린 경기였죠. 수많은 팬들의 걱정과 달리 케리아의 파이크는 게임을 캐리해 나갔습니다. 그랩 적중률과 쌍날비로 라인 구도를 무너뜨린 뒤 뛰어난 기동력, 그림자 검을 통한 시야 플레이로 맵을 빠르고 넓게 쓰며 영향력을 행사하는 파이크의 고점을 극한까지 끌어내며 픽의 의미를 각인시켰죠. 그러나 롤드컵이라는 무대에서 빛을 내는 건 케리아 선수만이 아니었습니다. 케리아와 티원의 발빠른 운영에도 피해를 최소한으로 버틴 젠지의 수비력, 그 속에서 터져나온 기인의 슈퍼플레이로 경기가 비벼지고 단번에 케리아의 파이크가 활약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며 게임은 젠지 쪽으로 급격하게 기울기 시작했죠. 솔직히 사 세트를 그대로 내줬어도 케리아 선수를 욕할 사람은 없었겠지만 팀이 자신을 믿고 모든 걸 맡긴 경기가 설령 기인의 슈퍼플레이에 막힌 거라 하더라도 top 이 차 포탑 용 한타에서 나온 실수 아닌 실수들은 마치 자신 때문에 팀이 또다시 패배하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이고, 거기다 최후의 한타마저 기인 선수의 섬광처럼 빠른 이니시로 페이커 선수의 아리가 허무하게 잘리며 시작한 파이크의 역할이 누구보다 중요한 상황에서 그랩과 광역 스턴으로 적의 포커싱을 저지, 마지막에는 트리스타나가 살아가며 승부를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무조건 트리스타나를 그랩해야 하는 극도의 긴장 상황까지 케리아가 느꼈을 부담감은 그 누구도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 보니 경기가 끝난 시점 이 모든 감정이 터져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번 케리아 선수의 눈물을 인상 깊게 본 이유는 눈물에서 느껴지는 실패의 기억과 부담감보다 또 다른 감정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눈물이 맺혔음에도 눈동자에 서린 아주 밝은 빛과 부들부들 떨리는 손이 모든 말을 대신해주는 실패하지 않았다는 안도가 아닌 해냈다라는 뜻깊은 성공의 감정 말이죠. 모든 생명체는 수천 번의 실패를 반복하고 좌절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어코 성공을 하게 되는 순간 마치 알을 깨고 나와 화려한 날개를 펼치는 새처럼 자신 안에 존재하는 무형의 벽을 깨고 날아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실패의 아픔이 더 무섭고 더 긴박한 좌절 상황을 이겨낼수록 더 강해지며 그때 얻은 영감과 자신감은 더 강한 실패에도 굴하지 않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뛰어오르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주니까요. 물론 앞으로의 결과가 항상 좋을 수만은 없겠지만 케리아 선수는 마지막 눈물 장면뿐만 아니라 그룹 스테이지부터 사 강 마지막 세트까지 무섭게 성장해 나가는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보니 티원의 모든 선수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어느 장면보다 뜻깊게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해당 장면을 케리아 선수를 넘어 티원이라는 팀이 걸어온 길처럼 느껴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페이커라는 전설과 함께 왕조를 건설했지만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이 년 다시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처를 입고 이천이십사 시즌처럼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해도 마치 세상을 불태우는 불사조처럼 더욱 거대하게, 때론 짓밟혀도 다시 만개하는 꽃처럼 더욱 아름답게 전 세계를 다시 열광시키는 티원과 페이커처럼 말이죠. 근데 경기 내내 천국 지옥 왔다 갔다 한 건 다 똑같을 텐데 극도로 흥분한 케리아한테 애쉬 잡자고 하는 페이커는 진짜 광기 중에 레전드 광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Shut the fuck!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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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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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만 mid 라인만.
Mid mid mid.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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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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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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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아야 되거든.
야 십 초긴 한데.
아, 잡아, 끝나 끝나 끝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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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나이스.
그래.
야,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죽었는데?
아.
괜찮아. 야, 잠깐만, 나 애쉬 한 번만 볼래.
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근데 근데 아 나이스.
끝내줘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에반데?